하나, 둘, 셋, 마카!
모카!
웰컴.
오늘 먹어볼 음식은 콩나물 소고기 국밥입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기대하시라.
짜자잔.
와, 맛있겠다.
어? 아 이거였어? 나 그냥 흰 색깔 국물인 줄 알았는데.
잠깐만, 국을 다 떠줄게, 얘들아.
나 국물만.
응.
아빠 최 최애국.
국물만. 최애국이지, 아빠의.
나도.
응.
서한이 콩나물 좋아하잖아.
나한테도 최애국이야.
그래 바로 이거지.
국 중에서 내가 국밥 빼고는 이게 1등이야.
서한이는
아,
어.
버섯을 안 좋아하니까.
국밥보다 이거 1등이야.
이게 1등이다 진짜.
엄마 나 이걸 국밥보다 더 좋아해.
음, 그치.
진짜 이게 진짜 제일 1등. 에이, 제, 에이. 그렇지, 그렇지.
국물 좀 많이 줄게.
어, 고마워. 내가 너 국물이 좋아했잖아.
주하나 이거 먹어봐. 되게 맛있다.
좋아하네. 이게 콩나물도 들어가가지고 아주 개운하면서 소고기가 들어가가지고 아주 자 드세요.
당신 먹어.
어, 여기 버섯 들어갔네, 이거.
하나만 먹어봐. 버섯 하나 들어간 정도는. 그리고 얘들아 애호박 이거 전도 한번 먹어봐. 진짜 맛있대 아빠 말로는.
아 진짜 맛있다. 먹어봐. 깜짝 놀랐어.
이게 새우가 들어가서 그거는 내가 호, 집에 호박이 많아가지고 호박 요리 뭐 할까
처음인데 뭐 이런 거 먹어 처음인데?
음,
맛있지?
그냥 볶음 이런 거 말고
음.
어디서 레시피를 봤어?
찾아보다가 어 백종원 레시피인데 진짜 맛있지.
아 백종원.
아 국을 좀 한 번 더 데워올 걸.
괜찮아.
한번 먹어볼까?
그렇게 안 말했어?
응.
엄마, 엄마도 맛을 안, 안 봤다면은 그렇게 안 말했어?
어, 서연아, 요거 감자도 먹어봐. 이거 감자도 진짜 맛있어.
음.
나 이거 어릴 때 엄마가 해줬던 건데 진짜 내가 엄청 좋아해. 음. 음. 음.
이건 집에서 해, 해 먹으면 좋은 것 같아.
음. 날씨 이렇게 추워지면 꼭 한 번씩 하잖아, 이거는.
어.
한 번이 아니라 이건 진짜 자주 해 먹는 것 같아, 그지?
음.
음. 아.
주한이랑 나랑 오늘 새벽에 월드컵 4시에 일어나서 응원해서 좀 피곤해.
음.
형도 봤었어?
형도 봤지?
아빠가 들어가라고.
음. 진짜 맛있지?
응, 맛있네.
나 안, 거기서 또 앉았으면 계속 피곤했을 것 같아.
그럼.
아빠 근데 왜 나 안 깨워줬어?
너도 깨웠지?
아, 내가 흔들라고 했잖아.
아빠 걷어 차던데? 깨우지 말라고.
응, 그냥.
음. 음. 음.
나 밤샌 줄 알았는데. 근데 내가 일어났을 때가 6시 반이었어.
음.
음. 아.
근데 그러고 다시 잤잖아.
아, 그냥 끝나가지고. 엄마,
음.
응, 다 줘.
사랑이 더 줘?
응.
왜?
응?
어, 되게 맛있다.
그래.
맛있지?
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되나?
음, 아유, 주한이 목이 다 쉬었냐? 너 새벽에 소리 질렀어?
아니.
소리 안 질렀는데.
음. 맛있지?
음.
음. 나머지는 말아 먹어야지. 주한이 애호박전 되게 잘 먹네.
응, 그러게.
맛있어.
음,
맛있어?
응.
맛있다.
음. 아, 시원해. 다들 피곤한가 봐.
음.
텐션이 별로 안 좋은데.
음, 주한이 눈이 피곤하고.
음.
잘 먹었어.
다 먹었어? 응.
맛있지?
음.
아. 아.
다들 피곤하지?
음.
나 이거 국물 조금만 먹고 마실래.
먹어. 고기도 좀 먹어.
아니, 괜찮아.
목 아파?
아니.
저거 전도 먹자. 맞아. 아. 음.
다 먹었어?
응.
수아나 일로 와. 인사해. 수아나 일로 와.
응. 인사하자.
구독.
좋아요.
알림 설정.
꾹꾹.
꾹꾹.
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먹방.
먹방.